안녕하세요. 건강한의사 추동진 원장입니다. 자, 지금 TV를 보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 우선 저를 따라서 입을 한번 크게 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이렇게 입을 벌리고 나서 혹시 턱이 아프시던가요? 아니면 입을 크게 시원하게 벌어지지 못하고 이 턱을 벌리는 게 너무 불편하지 않으시나요? 아니면 입을 벌리는데 턱에서 딸그락거리는 소리가 나지 않으시나요? 지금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증상이 턱관절 장애의 대표적인 3대 증상인데요. 혹시 이 증상 중 하나라도 있으면 턱관절 장애를 의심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턱관절 장애를 앓고 있는 분들이 최근에 너무 많고 주변에 너무 많이 있는데요. 그런데 턱관절 장애를 가지고 있으면서 정작 나는 턱관절 장애를 이걸 굳이 치료를 해야 되는 병인지 생각을 하지 않는 사람들 또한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함께 턱관절 장애가 어떤 것인지, 턱관절 장애가 생기는 원인이 또 무엇인지, 턱관절 장애를 치료할 수 있는 한의학적 방법은 어떤 것이 있는지 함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턱관절 장애를 설명하기 전에 정상적인 턱관절은 어떻게 움직이고 우리 턱관절은 어떤 상황에서 보호를 받는지를 알 필요가 있는데요. 그림에서처럼 정상적인 턱관절의 모습을 보게 되면 턱관절 위에 턱관절을 관자놀이와 함께 보호하는 디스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입을 벌리거나 다물 때 턱관절이 전후로 움직이면서 디스크가 턱관절을 보호하면서 함께 움직이게 되는데요. 턱관절 장애가 있게 되면 어떤 이유에서 그 턱관절 장애가 일어나는지는 아직은 알 수 없지만 턱관절 장애가 있게 되면 턱관절을 보호하던 디스크가 앞으로 빠져버리게 됩니다. 턱관절을 보호하는 디스크가 앞으로 빠져버리면서 디스크 뒤에 있던 후방인대가 턱관절 뼈에 의해서 눌리게 되는데요. 이때 우리는 턱에 통증을 느끼게 되고요. 다음 영상을 보면요. 우리 턱관절이 장애가 생겨서 턱관절의 디스크가 앞으로 빠져나오면서 우리가 입을 벌리려고 할 때 턱관절이 앞으로 슬라이딩 하듯이 밀려 나오는데요. 그런데 턱관절 장애로 인해서 앞으로 밀려나온 디스크에 의해서 턱관절이 걸려가지고 입이 제대로 벌어지지 못하는 개구장애가 생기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디스크가 빠진 상황에서 우리가 아 벌리고 다물 때 턱관절이 앞으로 나오면서 디스크를 눌렸다가 뗐다가 눌렸다가 뗐다가 하는 현상이 생기기도 하는데요. 이럴 때는 턱에서 딸그락 딸그락 거리거나 이런 상황이 너무 지나치게 오래되어서 디스크에 수분이 빠지면서 오히려 턱관절이 움직이면서 사그락 사그락 거리는 모래 씹히는 소리가 나는 그런 턱관절 잡음까지 생기게 됩니다.
이처럼 턱관절 장애가 생기게 됐을 때는 턱을 중심으로 여러 가지 다양한 증상들이 생기게 되는데요. 더 넘어가서는 두통도 심하게 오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턱관절 장애에서는 사실 이 턱을 중심으로 나타나는 증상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턱관절은 턱관절만의 관절이 아니라 전신 척추와 연결되어 있는 중요한 관절이기 때문입니다. 다음 영상을 보시면요. 턱관절은 우리가 상하로 입을 벌리고 움직일 때 턱관절 자체만을 중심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턱관절은 반드시 목뼈 1번과 2번을 운동축으로 삼아서 상하로 움직이게 되는데요. 턱관절의 균형이 깨져서 턱관절의 밸런스가 무너지게 되면 그 상황은 동시에 턱관절의 운동축에 해당되는 목뼈 1, 2번을 함께 틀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목뼈 1, 2번의 문제가 함께 발생하게 되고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 목뼈 1번과 2번은 우리 전신 척추의 기둥에 해당되는 축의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목뼈 1번과 2번이 틀어지면서 전신 척추의 균형 또한 함께 틀어져 버리게 됩니다. 즉, 턱관절 장애가 있어서 턱관절의 밸런스가 깨졌다는 말은 동시에 전신의 척추의 밸런스 또한 함께 무너졌다는 뜻이 됩니다. 다음 영상을 보시면요. 그래서 턱관절의 불균형은 목뼈 1, 2번의 뒤틀림을 유발하게 되고 전신 척추의 불균형을 함께 만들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쉽게 겪게 되는 허리나 목의 디스크, 허리의 협착증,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척추의 전방전이증 아니면 측만증 같은 여러 가지 다양한 척추 질환을 만들게 되고요. 동시에 무릎의 퇴행성 관절염까지도 턱관절의 불균형에 의해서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특히 우리 뇌에서는 12개의 뇌신경이 우리 온몸을 지배를 하고 있는데요. 그 12개의 뇌신경은 목뼈 1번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목뼈 1번을 통해 가지고 우리의 뇌신경들이 몸을 조절하게 되는데 턱관절의 불균형은 동시에 목뼈 1번을 틀어버리기 때문에 뇌신경계의 기능을 저하시키게 되고 그걸로 인해 가지고 자율신경계의 문제를 유발하게 되기도 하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자가면역 질환 같은 뇌신경계의 기능 이상으로 생기는 많은 신경학적 증상들도 유발을 시킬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질환을 만들어내는 이 턱관절 장애는 크게 네 가지의 중요한 원인이 있는데요.
이 네 가지 잘못된 습관에 의해서 우리는 턱관절 장애를 만들어지게 됩니다. 첫 번째로 잘못된 식사 습관입니다. 혹시 한쪽으로 많이 음식을 씹지 않으시나요? 아니면 너무 질기거나 딱딱한 음식을 좋아해서 오징어 같은 그런 것들을 자주 씹지 않으시나요? 이런 잘못된 식습관은 턱관절의 균형을 깨기가 쉽고요. 두 번째로 잘못된 자세 습관이 있습니다. 구부정한 자세로 앉아 있거나 서 있지 않으시나요? 특히 컴퓨터를 하거나 앉아서 작업을 할 때 등을 굽히면서 머리를 앞으로 빼는 자세로서 그런 잘못된 자세로 작업을 하지 않으시나요? 아니면 의자에 앉아 있을 때 다리를 꼬고 있는 자세 또한 골반을 틀어버리면서 그 척추 전체의 뒤틀림을 만들어서 목뼈를 틀어지게 만들므로 턱관절의 장애를 유발하기 쉽게 됩니다. 또 턱을 괴고 있는 자세 또한 많이 턱관절을 유발할 수 있는 많이 안 좋은 자세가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잘못된 행동 습관이 있는데요. 입술을 깨물고 있거나 아니면 턱을 앞으로 내미는 습관들, 이런 것들은 턱관절의 위치를 틀어버리게 만들고 턱관절을 보호하는 디스크를 앞으로 더 쉽게 빠지게 만들고요. 그리고 이를 악무는 습관들, 이런 습관들도 턱관절에 있는 디스크에 있는 수분을 빨리 빠지게 만들어서 턱관절 장애를 더 쉽게 유발하게 되고요. 또 어린아이 같은 경우 손가락을 빨고 있는 그런 습관이 있거나 아니면 막대 사탕들을 너무 많이 물고 있는 습관들이 있다 하면 얼른 하지 못하게 하세요. 어린 나이에서부터 턱관절 장애를 만들 수 있는 중요한 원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잘못된 수면 습관이 있습니다. 혹시 높은 베개를 베고 자고 있지 않으시나요? 높은 베개를 베게 되면 목뼈 1, 2번을 지나치게 틀어버리기 때문에 턱관절에 무리를 가하게 만들고요. 또 엎드려서 자는 자세 또한 베개에 턱이 한쪽으로 눌려지기 때문에 턱관절의 위치를 틀어버리고 턱관절의 균형을 무너뜨리는 중요한 원인이 됩니다. 이 밖에도 중요한 원인이 두 가지가 더 있는데요. 과도한 음주 또한 턱관절 장애를 유발하기가 쉽고요. 그리고 과도한 스트레스 또한 턱관절 장애를 유발하기 때문에 평소에 주의를 하시면서 턱관절 장애가 생기지 않게끔 이런 잘못된 습관들을 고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턱관절 장애가 있을 때 내가 정말 턱관절 장애가 있는지 알 수 있는 자가진단법이 있는데요. 사실은 이 턱관절 장애를 있는지 없는지 알기 위한 자가진단법은 너무나 간단하고 쉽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 방법은 내 손가락을 둘째, 셋째, 네 번째 손가락을 일렬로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입을 크게 아 벌리고 세 손가락이 입 안으로 충분히 들어가는지 지금 확인을 해보세요. 만일에 세 개의 손가락 중에서 하나의 손가락이라도 들어가지 않는다면 지금 턱관절 장애를 앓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검사법이 있는데요. 자, 양손을 가볍게 양 뺨에 대보세요. 그리고 턱을 가볍게 아 다물고 아 벌렸다 다물어 보세요. 그러면 손가락으로 내 턱관절이 움직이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그런데 이때 턱관절이 오른쪽 왼쪽이 같이 동시에 움직이지 않고 좌우로 지그재그로 움직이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좌우로 지그재그로 움직이게 된다면 턱관절 장애가 있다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턱관절의 자가진단법을 알아보셨는데요. 그러면 이런 턱관절 장애가 있을 경우 효과적인 치료 방법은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턱관절 장애가 있을 때 한의학에서는요, 침, 뜸, 봉독, 약침, 추나요법을 통해 가지고 효과적으로 턱관절 장애를 치료를 하고 있는데요. 이런 치료들은 턱관절 주변의 인대와 근육의 긴장을 효과적으로 풀어낼 수가 있고요. 특히 턱관절의 디스크 주변에 생기는 염증을 가라앉히는 데 상당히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치료 방법이 있는데요. 턱관절이 균형이 깨지게 되면 아까 말씀하셨듯이 턱관절의 운동축에 해당되는 목뼈 1, 2번이 함께 무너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턱관절을 효과적으로 치료하는 방법 중에 턱관절 자세 음량 교정술이라고 불리는 FCST 요법이 있습니다. FCST 요법이란 턱관절을 단순히 턱관절 단독의 관절로 보지 않고 이 턱관절은 전신 척추의 일부분으로서 우리 척추의 균형을 조절할 수 있는 중요한 관절로 인식을 하여서 턱관절의 균형 조절을 통해 가지고 목뼈 1번과 2번을 안정화시켜서 전신 척추의 균형을 함께 조절할 수 있으면서 동시에 턱관절의 균형이 깨짐으로써 생기는 목뼈의 문제로 야기될 수 있는 뇌신경계의 장애 현상을 함께 바르게 고칠 수 있는 좋은 치료 방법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FCST 요법을 통해서 좀 더 효과적으로 턱관절 장애에 의해서 유발되는 전신 질환까지 함께 치료하는 것도 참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턱관절 장애에 대해서 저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셨는데요. 턱관절에 불편함이 생기면 사람들이 너무 가볍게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 내 턱관절이 그냥 단지 음식을 먹을 때 불편할 뿐, 그리고 생활에 아무런 지장이 없는 것 같은데? 라고 쉽게 여기고 턱관절 장애에 대해서 너무나 가볍게 여기면서 넘어가게 되는데요. 주변의 환자들을 보면 어깨가 아프면 당장 병원에 달려가시면서 턱이 좌우로 움직이지 않거나 턱이 벌릴 때 통증이 있거나 이런 턱관절의 장애가 있을 때는 병원에 갈 생각을 하지 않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턱관절 장애는 반드시 전신 건강과 직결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전신 건강과 직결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턱관절 장애가 있을 경우는 충분한 치료를 통해서 턱관절 장애를 해결할 수 있도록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건강한의사 추동진이었습니다.